자, 가만히 들여다보겠습니다. 저기 저 일월오악도가 그려진 병풍 그거 보이시죠? 그 뒤에 이상하게 생긴 경첩이 있고요. 가만히 보면 문고리가 보입니다. 손잡이가 있어요. 병풍 접는 용도가 아니라는 겁니다. 출입의 목적으로 달아놓은 경첩인 게 틀림이 없습니다. 자, 바로 이것이 그 깜짝쇼의 흔적이고 증거입니다. 놀랍고도 우습죠? 품계석에 있는 신하들은 일단 권위와 위험 때문에 저 안에 황제를 똑바로 쳐다볼 수가 없습니다. 일단 안을 보기가 힘들어요. 게다가 이 빛의 차이 때문에 저 안은 어두컴컴해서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. 자, 황제는 바로 이것을 응용한 거라고 하죠. 절대지존의 그 권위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당시 어마어마한, 지금으로 따지면 블록버스터급의 마술쇼가 펼쳐진 겁니다. 소위 왜냐하면 이게 공간 이동 마술쇼거든요. 뒷문으로 잠입한 황제가 병풍 뒤의 문으로 신비롭게 이렇게 등장을 하는 겁니다.